지하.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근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시청자의 트로피를 맞춰라. 제가 여러분들의 트로피를 맞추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맞춰주시면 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지하. 자, 첫 번째 분은요, 랭커 꿈나무라는 분입니다. 랭커 꿈나무. 비비가 856점이고요. 11살이랍니다. 11살. brawler 64개나 있으시고, 남자. 자, brawler 쭉쭉 보여주십시오. 거의 다 800점이다. 자, 여러분들 이분 트로피가 몇 점일 것 같나요? 45,000점일 것 같다. 15,000점, 35,000점 예상하는 분도 계시고요. 근데 여기서 저분이 지금 800점 brawler만 보여줬는데 예상외로 트로피가 낮은 brawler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저는 52,000점 예상을 하고요. 자, 바로 첫 번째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랭크 꿈나무님은 콜트를 갖고 오셨고요. 자, 일단 시작부터 잘렸습니다. 자, 총잡이 콜트입니다. 자, 깔끔하게 또 잘라주고요. 그래도 이 콜트를 되게 좋아하시나봐요. 콜트를. 가장 자신 있는 brawler로 콜트를 갖고 왔습니다. 콜트를. 자, 여기서 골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서 골! 아까 시작하자마자 죽은 거에 있어서 조금 약간 미스는 있어요. 52,000점이 맞나 싶을 정도의 초반이긴 했었는데, 일단은 경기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자, 여기서 히트가 지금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콜트가 549점입니다. 콜트가. 자, 여러분들 일단 게임 플레이 보셨는데 이분이 트로피가 몇 점일 것 같나요? 35,000점일 것 같아요. 다들 거의 30,000점 예상하네. 시작부터 일단 죽었는 부분, 그리고 콜트가 500 몇 점이라는 부분, 요 두 부분에 대해서 일단 약간 하향 조정을 했고 38,000점 저는 예상을 하고요. 자, 일단 랭커 꿈나무님은요 34,000점이었네요. 34,000점. 자, 일단 두 번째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계정님입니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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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가 5개. 자, 14살 남자예요. 14살 남자. 요번에 중학교 1학년 올라가시네요. 중학교 1학년. 네, brawler를 한 5개 정도 좀 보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비비가 500점, 타라도 500점입니다. 불이 이제 415점. 자, 83! 그렇죠. 83 brawler가 나와줘야죠. 신규 brawler, 요번에 거의 신규 brawler죠. 제 예상은 24,000점 할게요. 왜냐하면 일단 brawler가 옛날 brawler는 500점, 그리고 요즘 brawler는 막 83점도 있는 걸로 보아서 트로피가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부계정이고 하니까. 자, 일단 24,000점 예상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몇 점일 것 같나요? 방금 15,000점, 뭐 12,000점, 11,000점, 26,000점 예상을 하고 계시고요. 바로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맵을 갖고 오셨을지. 그리퍼를 갖고 오셨네요. 일단 그리퍼. 자, 일단 24,000점 예상하고요. 자, 일단 굉장히 지금 안전하게 파워큐브를 3개를 지금 드셔주셨습니다. 처음부터 막 안으로 들어가진 않았네요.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게 일단 플레이는 하고 계십니다. 안정적이게. 크게 욕심을 부리지는 않고 계시네요. 자, 일단 거의 지금 존버를 많이 하고 계셔요. 존버. 자, 그런데 지금 파워큐브가 max가 13개나 있어요. max가 13개나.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딱 봐도 2만 달이라고요. 저는 24,000 예상. 아, 일단 예상 외로 1등을 하셨습니다. 1등. 아, 근데 최신 brawler가 트로피가 지금 너무 낮거든. 아, 24,000점 맞을라나? 18,000점으로 가자. 왜 18,000으로 가냐면 이게 닉네임이 부계정인데, 아, 생각보다 많이 안 했을 것 같거든요, 부계정은. 자, 과연 부계정님은 예상 외로 11,000점이네요. 11,000점. 너무 낮은데 11,000점이면? 아, 18,000을 너무 후하게 준 것 같다. 부계정인데. 자, 다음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말랑몰랑님이네요. 말랑몰랑님. 16살 남자, 이제 중학교 3학년이네요. brawler가 64개. 잠깐만요. 64개면은 한 개 빼고 다 있네. 한 개 빼고. 자, 일단 300 지금 7점, 346점, 거의 368점, 300점대를 지금 보여주고, 어이구, 940점. 900점짜리 brawler도 있습니다. 보니까 트로피가 조금 높은 brawler도 있고요. 낮은 brawler도 있어요. 여러분들 트로피가 몇 점일 것 같나요? 4만 점이요? 굉장히 높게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시네. 자, 일단 저는 32,000점 예상을 좀 하고요. 바로 경기를 좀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솔로 showdown입니다. 솔로 showdown. 엘프리모를 갖고 왔습니다. 엘프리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공격할 때 하트 표시가 나오네요. 요 스킨 괜찮은 것 같다. 자, 일단 파워큐브 깔끔하게 3개 먹어주고요. 자, 자신있게 중간으로 들어갑니다. 이분은 굉장히 자신이 넘쳐요. 아까 그분은 안전을 택했다면 이 말랑몰랑님은 시원하게 지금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공격을 하는 약간 그런 이모티콘까지 쓰면서 인성질을 하네요. 인성질. 자신있게 들어가긴 하셨는데 말랑몰랑님이 아직 뭐 사람을 잡지는 못했어요. 자, 그래도 일단은 실력은 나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실력은. 저 같았으면 벌써 죽었어요. 저 같았었으면 벌써 죽었습니다. 근데 지금 버티는 거 보니까 일단 나름 나쁘지는 않다. 자, 일단은 양각 잡혔거든요, 말랑몰랑님. 자, 점프 들어갑니다. 자, 과연 버틸 수 있습니까?
야, 일단 살았어요. 아, 나였으면 벌써 죽었을 텐데. 자, 3파전입니다. 이거 1등 하면은 이분 좀 고수라고 봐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고수. 야, 이거를 1등을 하나요? 자, 과연 1등 합니까, 이거? 자, 파워큐브 6개. 여기서 공격. 야, 깔끔하게 그냥 1등 해버리네. 32,000점의 실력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실력은 4만 점대인데 아까 300점대 brawler를 보여주셔가지고 한 38,000점 정도 예상을 좀 해보죠. 38,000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랑물랑님의 트로피가 몇 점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랑몰랑님의 트로피가 37,591점이었습니다. 거의 비스무리하게 좀 맞추기는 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거의 뭐 맞았다고 봐도 될 정도죠, 여러분들. 다음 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YC 인규장님이고요. 요번에는 중학교 1학년 brawler가 62개다. 자, brawler 좀 보여주세요. 자, 서지가 500이고, 이는 우리 524점. 자, 500점. 크로우 500점 brawler가 많은 걸로 보아서 이분은 옛날 brawler들은 플레이를 많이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일단 28,000점 예상해볼게요. 28,000점. 자, 바로 경기를 시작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듀얼이라는 맵을 갖고 오셨네? 중국인이랑 1대1 대결. 자, 일단은 첫 번째 라운드 승리입니다. 자, 좋아요. 인규장님이랑, 자, 요번에 일단은 부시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야! 아, 패배! 아우, 되게 아깝다, 야. 한 대 차이인데. 여기서 힌트가 나왔어요, 지금. 샌디가 524점, 틱이 지금 500점, 크로우가 500점이라고 하고요. 거의 지금 500점 brawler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아, 다들 근데 만점 초반대 예상하는 분도 계시고. 자, 일단 25,500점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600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제 예상이랑은. 자, 요번에는 오스님이라는 분이네요. 네, 15살 남자다. 62개. 우리 총 brawler가 65개였죠. 오, 뭐야? 1060점이요? 여러분들 이거 예상 외에요. 지금 1000점 넘어가는 brawler가 나왔습니다. 자, 980점이요. 자, 960점. 자, 이것도 960점이네요. 이분 랭커분인가 그럼? 자, 일단 900점, 1000점대 brawler가 있고 아까 500점대 brawler가 있습니다. 자, 일단 5만점 예상해볼게요. 5만점. 아, 근데 6만 점일 수도 있어, 지금. 아, 근데 이분 이제 트로피 높을 것 같은데. 아, 일단 5만 점. 예상은 5만 점이에요. 3만 점 이상. 최대 뭐 5만 점, 6만 점까지도 지금 예상을 하고 계시네요. 자, 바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고님 대 오스님. 일단 두 개 다 지금 거의 장거리 brawler거든요. 자, 오스님이 일단 깔끔하게 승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힌트가 나와요. 팽이 599점.
자, 팽이 599점이고 보니가 574점, 데릴이 574점. 그러니까 아까 저한테 보여주신 거는 거의 960점, 뭐 1000점대 brawler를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낮은 brawler도 지금 있어요. 보니까 이거 5만 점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지금 듭니다. 45,000점 가겠습니다. 45,000점. 아, 45,000점 제발 맞춰라. 아, 오스님이 41,000점이네요. 41,000점. 제가 45,000점까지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 더 낫네요. 자, 유리님 오셨어요. 유리님 15살 남자예요. 여러분들도 같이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65개 중에 64개다. 지금 요번에 시즌 패스 말고는 다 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6만 점일 것 같다고요? 그렇게 많을 것 같아요? 2만 1000점일 것 같다. 5만 1000점. 일단 저는 45,000점 예상했어요. 45,000점. 자, 하이스트입니다. 하이스트. 자, 유리님 들어갑시다. 자, 과연 하이스트 실력을 보여주실지. 자, 좋아요. 자, 깔끔하게 틱 잘라주고, 그렇죠. 들어갑니다. 제가 45,000점 예상했거든요. 자, 현재 실력은 지금 되게 좋습니다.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저랑 비슷하네요. 막 들어가는 스타일. 근데 저는 막 들어가서 죽는데 이분은 막 들어가서 죽지는 않네. 자, 유리님 깔끔합니다. 아, 이분 지금 실력 좀 있기는 하네. 45,000점에서 조금만 상향을 좀 시킬까요? 48,000점, 49,000점, 50,000점은 너무 많은 것 같고, 저는 일단 49,000점 갈게요. 내가 너무 많이 잡나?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님이 50,900점이네요. 50,900점. 생각보다 근데 높아요. 아까 600점, 700점짜리 brawler만 보여주셔가지고 제가 높다고 예상을 못했는데 한 1000점 차이로 제가 뭐 틀리긴 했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좀 맞췄다고 좀 여러분들 해주십시오. 거의 오늘 한 반 정도는 거의 비스무리하게 맞춘 거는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시청자의 트로피를 맞춰라라는 컨텐츠 진행을 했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의 트로피를 맞춰라 컨텐츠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근TV의 지근이었습니다.